어, <clears throat> 자, 이십육 번. 이거. 자, 일치하지 않는 것. 음, 뭐, 이게 쉬운, 어, 예, 쉬- 쉬운 내용이죠. 자, 예, 얘는 이때 필라델피아에서 태어났다. 그리고 여기서 자랐죠. 어, 워싱턴 디씨에서. 어, 워싱턴 디씨가 어딘지 알아요?
미국.
미국 어디예요?
워싱턴 디씨.
그가 뭐예요?
워싱턴에 있는 디씨.
혼날래? <laughs> 저기 수도예요, 수도. 어, 미국 수도.
음.
오케이? <laughs> 워싱턴에 있는 디씨가 아니고, 어, 이게 워싱턴 자치구라 그래가지고 이게 어, 미국 수도예요. 자, 아무튼 여기에서 자랐대요.
음.
Uh, it was in Washington D C that she started to develop interest in astronomy. 자, 이게 이때 강조예요. It was 이거 that not.
음.
그래서 이때 강조. 근데 이제 강조한 어, 강조하는 대상이 in으로 시작한 어떤 장소니까 이걸 이제 where로도 바꿔 쓸 수 있겠죠. 이렇게 관계 부사. 어.
음.
그래서 이때 강조의 대상 관계사라고 했으니까 관계 부사 이렇게. 음. 어, 음, 뒤에가 완전 어, 또 하죠. 그래서 이제 which 이런 거 쓰지 않는다는 거 여기 잘 체크해두고 어, 이게 이제 완전하죠. 그녀는 시작했다. 이게 목적어. 뭐 develop의 또 목적어. 어, astronomy 하면 천문학, 그죠? 천문학에 대해서 관심을 뭔가 갖기 시작한 것은 바로 여기였다. 아, 워싱턴에서, 워싱턴 디씨에서. 다음, She earned a master's degree from Cornell University. Doctor's degree. 어, earn 했다. 뭐 벌다, 얻다. 어.
음.
자, master's degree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거는 좀 이제 어, 바로 어, 그거야. masters가 석사학위예요.
음.
어, 우리가 이제 너 그거 아나? 학사, 석사, 박사?
네.
학사가 사 년제, 그다음에 석사가 이제 이 년 이제 그 대학원에서 하는 거. 그래서 master's degree 하면 석사 학위예요.
음.
얘가 학위. 음. 아, 코넬 대학에서 이때 어, 석사를 했고, 그다음에 doctor's degree는 이게 박사예요.
박사 학위를 조지타운 대학에서 이때 아, 뭐 어, 받았대요. 음. 다음에 스물두 살의 나이에 그녀는 어, 헤드라인에 나왔다. 헤드라인은 어, 그렇지.
주요 헤드라인.
그 뭐 대서특필이라고 하는 어, 제일 앞면 큰 거기에 헤드라인에 나왔죠. 그리고 shocked scientists with her theory about the motion of galaxies. 그리고 이제 뭔가 충격을 주었다. 그 과학자들에게. 자, 뭐뭐를 가지고 그녀의 이론이죠. 근데 뭐뭐에 관한 은하의 움직임에 관한 은하의 움직임에 관한 그녀의 이론으로 어, 스물두 살의 나이에 과학자들을 놀라게 했다는 거지. 어, 엄청난 그거죠. 음, 어린데 불구하고 <clears throat> 이론. 어, 이때 어, 여성은 Rubin은 started as a researcher 어, at the Carnegie Institution. 어, 어떤 연구자로 이제 일을 이제 시작을 했고 카네기 Institution 뭐, 뭐 기관 이런 건데 여기서는 뭐 대학인가 그냥 institution 나오네요. 어, 카네기 뭐 재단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 했고 그리고 되었다 최초의 여성. 근데 permitted가 나오죠. 얘가 피피로서 형용사. 그래서 꾸며줍니다. 최초의 여성인데 permit이 뭐야? 너 이번에 그거 노래 알아? Be- Permission to stand.
Permission을 줬을 때, 아니, 댄스.
그 per, 어, Permission to dance. 나나나나나나. <laughs>
Permission이 무슨 뜻인지 몰라요.
일로 와. <laughs> Permission이 허락이에요, 허락.
아, 아.
어. 그래서 per, 뭐, 뭐 그래서 그 노래 가사가 뭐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이렇게. 우리는 어, 그렇지.
허락받을 필요가 없다고 댄스 추는 거.
춤추는데 허락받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대로 춤추겠다 이런 그런 내용이에요.
어.
그래서 permission, permit이 이제 허락. 자, 최초의 여성인데 허락 받은 거죠, 이거. 근데 permitted to 사용하는 거. Hale Telescope. 이 Hale Telescope 망원경.
음,
아, 이 tele가 먼이란 뜻이에요.
뭐,
그 다음에 scope이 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telephone이 이제 그런 것처럼 텔레비전 그러면 이제 멀리 있다는 뜻. 아무튼 망원경. 이 헤일 이게 뭐 엄청 그 크고 이제 유명한 그런 거지. 어, 그거를 사용하기 허락받은 최초의 여성이기도 했다. 어. 옛날에는 이제 그렇죠. 남녀 차별 이런 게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게 최초였다. 어, 그래요. 그래서 be permitting to, to는 to 부정사야. 그러니까 동사 원형 쓴다는 거. 원래는 permit 목적어 to 부정사 쓰니까 오형식으로. Uh, she made groundbreaking observations that provided evidence for the existence of a vast amount of dark matter in it. 자, 그녀는 뭐 했다?
만들었다.
어, make observation 이제 관찰한 거죠.
음.
Groundbreaking.
음.
뭔가 뭔가 땅을 부수는, 그러니까 이제 획기적인 거 그런 거죠.
혁신적인.
그렇죠. 혁신적인, 획기적인 어, 관찰을 했어요. 근데 이거 한 거죠. Provided. 자, 제공한 자, evidence 증거죠. 이제 뭐에 대한? For the existence of a vast amount of dark matter in the universe. 어, existence 존재. 자, vast 거대한, 엄청나게 많은 양, 양의 암흑 물질. 어, 우주에서 어, 이 암흑 물질의 존재에 대한 증거를 제공했던 어, 아주 획기적인 관찰을 했다. 어, 어, 우주가 뭐 암흑 물질이 이십삼 퍼센트, 뭐 <laughs> 그다음에 암흑 에너지가 뭐 육십 몇 프로 뭐 이렇게 있더라고.
음.
우리가 아는 건 뭐, 뭐 영 점 몇 프로인가 뭐 아무튼 참 우주라는 게 참, 어, 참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죠. 음. 자, 아무튼 뭐 이러했어요. 그다음에 she won many prizes for her work, but never the no, novel, 어, Nobel Nobel Prize. 어, 그 많은 상을 탔는데 그런데 노벨상은 못 탔어요.
이렇게.
그죠? She died in uh, twenty sixteen and is celebrated as someone who worked to blah, blah. 자, 그녀는 이때 어, 죽었고 그리고 뭐뭐라고 어, 뭔가 celebrated 된다. 저 뭐라 나왔어요?
어, 칭송받는다.
칭송받는다 그래요. 뭐뭐로서 누군가 뭔가 이제 일한 거지. 그래서 to lead the way for women in, in astronomy and physics. 자, astronomy 천문학, astro가 이제 별이란 뜻이죠.
어, 그래서 천문학과 physics 물리학에서 여성들을 위한 어떤 길을 이렇게 선도한 선도하기 위해서 어떤 했던 그 어떤 누군가로서 칭송받는다 어, 라는 거죠. 그래서 오 번 음.
네. 네? 아, 네. 맞네요.
일치하지 않는 거죠?
네.
어, 그래요.
피니시.
너 봐서 방학 때 방학 때.